안철수의 재발견. 잠깐 안철수 의원님 제가 얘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전에 국민의 당을 창설해서 녹색바람을 한번 일으켰죠. 그러면서 호남을 비롯해서 수도권에 상당한 인원을 당선시켜서 제3세력으로 급부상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2021년이었습니까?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때 안철수 후보님이 선전을 했고 단일화를 하는 가운데서 상당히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아주 박빙의 승부로서 오세훈 후보님이 단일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면서 안철수 후보님이 지지해 주신 오세훈 후보님이 서울을 탈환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난번이죠. 막판에 안철수 의원님이 윤석열 대통령을 단일화해서 지지선언했고 오세훈 후보와도 해서 당선시켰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하고도 해서 당선시켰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8명의 국민의힘 대권 후보들 중에서 김문수 후보님을 적극 도와주시는 분이 누구다? 안철수.